그동안 힘들게 살아오셔서 내 삶은 언제 풀릴까 고민이 많으셨죠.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닭띠 여러분에게 뜻밖의 행운과 재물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고민해왔던 문제들이 순조롭게 해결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닭띠 여러분의 운세와 재물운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닭띠 여러분에게 중요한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 시기이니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세요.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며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의 기도가 더해지면 소원이 실현될 가능성이 더욱 커집니다. 또한 행운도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에 긍정적인 기운을 더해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월 닭띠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은 닭띠 분들에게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결실을 맺으며 재물운이 상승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재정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기회가 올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 시기를 잘 활용하세요. 건강운에서는 체력 관리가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재정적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나친 활동보다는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재물운을 더욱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재정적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협력을 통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닭띠 분들의 재물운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좋더라도 모든 기회를 무리하게 잡으려는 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작은 변화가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기존의 계획을 조금 수정해보는 것만으로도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으니 유연한 사고로 접근해보세요. 닭띠 분들이 이번 구월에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풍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집안의 남쪽 방향에 붉은색 초나 등불을 배치하세요. 붉은색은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남쪽에 배치하면 활력을 불어넣고 재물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거실에 유리 장식품을 두세요. 유리 장식품은 좋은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며 거실에 배치하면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여 가정의 재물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침실에 향초를 사용하세요. 향초는 안정감과 평온을 가져다주며 침실의 기운을 맑게 해주어 건강운과 재물운을 함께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밝은 노란색이나 금색 액세서리를 착용하세요. 이 색상들은 활력을 증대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켜 더 좋은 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 닭띠 여러분이 풍수를 잘 활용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에서 좋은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재물운이 오르고 건강이 개선되면 생활의 여러 면에서 의미 있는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제 닭띠 여러분을 위해 구월의 중요한 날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시면 더욱 큰 행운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월 이일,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입니다. 이날 내린 결정이 앞으로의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구월 오일, 과거에 포기했던 프로젝트나 계획을 다시 실행해볼 좋은 날입니다. 구월 구일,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수 있는 날입니다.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구월 십삼일, 직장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구월 십팔일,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중요한 재정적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새로운 인연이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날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재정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입니다. 구월 삼십일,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반면에 주의해야 할 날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구월 삼일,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해야 하는 날입니다. 구월 칠일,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구월 십일, 감정적인 충동이 재정적 결정을 흐릴 수 있는 날입니다. 구월 십오일, 계획이 예상과 다르게 진행될 수 있는 날입니다. 신중하게 재검토하고 결정을 미루세요. 구월 십구일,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구월 이십팔일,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하는 날입니다. 이번에는 연도별로 닭띠 여러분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연도마다 운세가 다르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 주세요. 먼저 천구백오십칠 년생 정유생분들의 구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장기적으로 준비해온 재정 계획이 결실을 맺을 시기입니다. 특히 자산 관리나 저축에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입니다. 건강 상태가 호전될 가능성이 큽니다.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건강을 관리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관계운입니다. 오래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서 중요한 재정적 조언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운입니다. 은퇴 후에도 사회적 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사회에서 자문 역할을 하거나 후배를 돕는 멘토링 활동이 큰 보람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삶의 의미를 찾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육십구 년생 기유생분들의 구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재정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입니다. 신중하게 투자 기회를 검토하세요. 건강운입니다. 건강은 안정적이지만 정신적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관계운입니다. 직장 내에서의 협력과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팀워크를 강화하는 것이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은퇴를 준비 중이시라면 이번 달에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활동을 모색해 보세요. 사회적 기여나 봉사활동이 큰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팔십일 년생 신유생분들의 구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작은 투자나 부업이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건강운입니다. 건강이 전반적으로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으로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관계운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과거에 끊어진 인연이 다시 이어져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직장운입니다. 직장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팀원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생 계유생분들의 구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부업이나 취미가 재정적 성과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해 재정적 안정을 도모하세요. 건강운입니다.
건강 상태가 좋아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식습관을 개선해 보세요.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이는 활동도 중요합니다. 관계운입니다. 사회적 활동이 활발해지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 인연들이 미래의 중요한 자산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세요. 직장운입니다. 직장에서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창의적인 접근을 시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상사와 동료들에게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마지막으로 이천오 년생 을유생분들의 구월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어린 나이지만 이번 달에는 용돈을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기 좋은 시기입니다. 저축 목표를 설정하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재정 관리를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입니다. 체력이 좋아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운입니다. 학교나 학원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인연이 앞으로 중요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세요. 학업운입니다. 새로운 학습 방법을 시도하거나 학습 계획을 세워 실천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의 지도와 함께 효율적인 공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닭띠 여러분의 운세를 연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연도별로 운세가 조금씩 다르니 자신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구월 닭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닭띠 여러분께 큰 행운과 재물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